우리 노비타님 캐릭터 신등 129네요. 대녀고요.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위에서부터 빠르게 한번 쓱 훑고 내려가죠. 공명예복, 태요, 황금수은 8보구. 딱 타격장 마법장 170에다 175. 이거 밸런스 맞추려고 이렇게 하신 것 같은데 아마 산미호나 태진 잡으시는 것 같고요. 에, 산미호 꼬리가 많은 거 보니까는 잠깐만, 태진 잡나? 뭐 심정 쌓여있는 거 보니까 또 태진인 것 같기도. 산미호죠? 이거는 그죠? 산미호 잡았다 뭐 태진 잡았다 뭐 이러나? 뭐 아무튼 저도 이거 산미호 안 잡은 지 하도 오래돼가지고. 자, 발석거 2020년 4월 7일에 거상 시작했답니다. 야, 요런 디테일 좋아요. 시작한 지 지금 한 8개월밖에 안 됐어요. 8개월, 9개월쯤? 자, 4월 7일에, 작년 4월 7일에 시작을 했대요. 그런 거 치고 많이 맞추셨는데? 그리고 아까 내가 얼핏 봤습니다. 이분 무자본입니다. 자, 지국천왕은 2020년 7월 10일날 나왔고요. 뽀텟, 아! <laughs> 뽀텟 뭐야? 뽀텟 690개야? 여기 보니까는 뽀텟이 690이라는 숫자가 있는데 저 뽀텟인가요? 와, 뽀텟 한 개 못 받아, 한 개 모자랐어? 와, 너무 아쉽네요. 아니, 이거 한 개만 더 받으시지. 아, 그냥 버렸다고. 네, 그래요. 아니, 뭐 저도 그런 거 별로 신경 안 써. 제 증장도 뽀텟이 691개입니다. <laughs> 근데 뽀텟 생각보다 많이 받으셨네. 노부츠나 490 아니네. 자, 노부츠나 아이라바타. 예, 요렇게. 그 다음에 각성 내공 김유신 다 만렙이네요. 페르난도. 이분은 정령 친밀도 좀 받쳐주겠다. 류방, 항우, 그 다음에 도끼관. 요거는 아마 맹호 맞추시려고 지금 맞추시는 것 같아. 예, 그죠? 자, 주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맹호가 있네? 이건 뭐야 근데? 풀백 작업 중인가? 백종 작업, 아, 이거 그거다. 용장이다. 와, 그 틈새를 맞춰 지금 용장하고 있는 거야? 아, 난 맹호 만렙 있는데 이게 뭐야, 이거 풀백도 아닌데 뭐 하시는 거지? 라고 생각했는데 용장이네 이거. 한 자리도 낭비하지 않겠다. 아, 아까 내가 무자본이라고 봤는데 요런 정신이 있어야 돼. 무자본러는 요런 거 있어야 됩니다. 한 땀 한 땀 아껴서. 아, 청룡까지 왔네. 이거 뭔가 무도장 할 때 쓰는 그런 느낌이 조금 나죠. 무도장에서 쓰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살짝 납니다. 도전 모드 아닌 무도장용으로 한번 해볼라고. 언제적 노래? 자, 질문 한번 읽어보죠. 동영상도 보고요. 우와, 이게 사진이, 야! <laughs> 무자본인 거 인증한 거야. 여러분들, 저는 이거를 전부 다 볼 시간은 없으니까, 생방이라. 근데 이건 보고 싶은데? 우와, 대단하다. 제가 좀 키워드릴게요. 잘 안 보이죠? 우와, 날짜 다 써있어. 우와, 무자본 인증, 인정. 이거는 4월 21일 23시 45분 제조 맡김. 근원 청룡 10개 6205K.
<laughs> 아니, 오케이는 뭐야? <laughs> 내전의 결정 50개 5500 오케이. 귀엽네요. 귀여우시네요. 여의주 20개 8400 오케이. 아, 여의주 같은 건 직접 못 캐셨나보다. 마력구슬 50개 오케이. 이거는 뭔가 직접 캔 거죠, 마력구슬은. 예, 이건 캘 수 있죠. 아무튼 뭐 이렇게 해가지고 2억 오케이. 뇌전구슬 제작 비용 6억 3,565만원. 내구 그냥 깡으로 살려면은 한 8억 정도 드는데, 예, 1억 한 6천 아낀 거죠. 대단합니다. 영수첨부 했고요. 영수첨부 여러분들. 아, 뇌전구슬 지금 2개를 제작을 했어요? 호선인형도 직작을 했고. 야, 근데 이거 서버가 어딘데 호선인형 직작하는데 19억이 들어가? 아, 저때 유독 비쌌던 때구나. 그냥. 아, 이때 내속성 관련된 게 다 비쌌나 보네. 이거 보는 맛이 있다. 여러분들 이따가 제가 일일이 다 보지는 않을 테니까 다 보세요. 이거 다, 와, 대박이네. 동영상 볼게요. 시간 없으니까. 소리 있다, 이거는. 이거 사냥하는 거, 남 사냥하는 거 재밌네. 오, <laughs> 광목 유저분들 보이시나요? 와, 노부츠나 지금 투격수 쓰는 거 봤어? 자, 다시 보여드립니다. 노부츠나 투격수 쓰는 거 봤어요? 난 봤어. 노부츠나 그 닌자 이렇게 막 날라오는 거 봤지? 아, 두 번째 만화 딸리나봐. 아, 두 번째 안 죽는구나, 여기. 아, 철저하게 계산된 딜타임. 깔끔하다. 예, 이런 분은 진찐이죠. 메모장에 적어가며 열심히 한 흔적, 이 정도와 로그인 캐시 충전 기록에 아무것도 없는 거 정도 말고는 무자본 인정하겠고요. 대단하시네요. 지금 2020년도 4월 달에 시작하셔가지고 이 정도까지 키우신 거면 엄청 많이 키우신 거죠. 그 다음에 땡겨가 해결해 줄 수 있는 고민 하나만 딱 하나만 적어주세요. 질문. 사냥터를 심정 비싸진 이유로 태진에 묶어놨습니다. 잘하신 거예요. 근데 층진도 가고 싶고 항삼세도 갑자기 땡기고, 애초에 무자본이라서 이천왕은 마음에서 내려놨습니다. 하, 게임도 잘해. 이 실력이 받쳐준다 이분은. 항삼세를 먼저 갈지 층진을 먼저 갈지 상하를 살지, 현재 상하가 없어 태진 두 부대는 만화를 안 채우고 잡아서요. 아, 코끼리가 있는데 그러고 보니까 상하가 없었군요. 와, 대박이다. 와, 그러니까 진짜 이분은 깡으로 돈을 얼마를 번 거죠? 우리 얼핏 계산해볼까? 홈고천검에 풀베코셋, 그 다음에 팔찌각반 있고요. 진영진법, 네, 불진법 5강. 그다음 다른 데는 돈 들어간 게 별로 없고, 그 다음에 노부츠나, 노부츠나에다가 아이라바타, 여기 돈 잡아먹었죠. 뭐 이것만 봐서 한 얼추 뭐 150억 잡고, 지국천왕 몸땡이에다 고천검에다가 지국부 팔찌각반, 내 현문섭 시세를 몰라 대강만 할게. 한 400억? 최소 400억이 최소.
이 돈으로 여기에서 번 거 최소 400억. 무자본으로. 대단합니다. 인정하겠습니다. 이거는. 이런 클래스 잘 없어요. 희귀합니다. 무자본으로 할 수 있는데 이 정도까지 하기가 힘들어. 무자본이신 거 저게 가능한가 하시면 여기 증명했죠? 다 일일이 계산해가지고 <laughs> 지금 요 정도까지 와, 말이 안 나오네. 꼼꼼하시고 이런 분들은 이런 것도 못 믿어. 사실 믿을 게 없어 세상에. 그러면 결국은 고민은 항삼세냐 층진이냐 아이라바타 상하냐, 이거는 여러분들 같이 고민 해결해 봅시다. 항삼세 vs 층진 vs 아이라바타 상하. 아, 무조건 상하지. 솔직히 인정? 여러분 상하가 제일 싸잖아요. 일단 상하, 층진, 항삼세 순이겠네. 맞춘다면. 뭐 여기 각도 처리 있는 것도 아니고. 아이라바타 얘는 그냥 진꾼이야, 진꾼. 지금 상하 없으면 얘는 아무 무쓸모예요. <laughs> 그냥 100억짜리 진꾼 들고 다니는 거야 여기다가. 층진이랑 항삼세는 좀 고민되긴 한다. 아, 층진 항삼세가 문제다. 이게 딜레마네. 어떡하지? 여러분 층진 항삼세 어떡하실래요? 층진이 싸긴 해. 항삼세 반값밖에 안 해요. 층진이. 서버마다 조금 차이는 있지만 층진이 한 뭐 6, 70억 들어갈 거고 항삼세가 그래도 100억 훌쩍 넘잖아. 나도 항삼세. 아, 항삼세 맞는 것 같다. 제가 뭘 고민했냐면 층진을 딱 써가지고 내가 뭔가 큰 차이를 느낀 적 있나? 라는 거 고민을 해봤어. 근데 그다지, 그러니까 항삼세를 썼을 때랑 코끼리 파동을 썼을 때랑 그런 드라마틱한 차이가 없어요. 층진을 맞춰도 그냥 찝찝하니까 맞춰놓는 거지. 딱히 조금 차이 있긴 있어. 근데 층진을 쓰거나 안 쓰거나 어차피 지국천왕 사정거리가 굉장히 긴 편이기 때문에, 제일 길기 때문에 딱히 뭐 층진이 없다고 크게 불편한 건 없을 거야. 맞다. 아, 상하 항삼세 층진 순이네. 네, 그렇게 가시면 되겠네요. 무자본으로 이 정도까지 하시다니. 칭호 봐봐. 칭호가 제일 처음에 날벼락 획득한 게 4월 20일이야. 작년 4월 20일. 인증. 대단합니다. 자, 채점 들어갈게요. Let's get it! 자, 4천왕 하나. 2점. 자, 명왕 보유 숫자. 명왕 아직 없죠. 명왕 없고요. 빵점. 전설장수 하나. 1점. 그 다음에 전투력은 380만입니다. 전투력 380만 4점 플러스 시키고요. 자, 조금 넘겨봅시다. 정령 친밀도. 아까 4만이었나요? 정령 친밀도. 그 전 참가자분이. 와, 정령 친밀도 꽤 높다. 와, 사냥 진짜 열심히 했네. 무자본 인정! 무자본 인정! 자, 물정 20만 7천, 바정 5만, 불정 7만 6천. 나랑 삐까삐까해, 나랑. 30만 넘었죠? 총합 30, 한 3만 정도 됩니다. 인정. 무자본이죠.
32만이면 5점 플러스. 나보다, 야, 나보다 높진 않구나. 근데 나랑 비등비등하다는 게 땡겨랑. 저는 현질을 오지게 했으니까, 그죠? 그 다음에 칭호 아까 2개였나? 하나, 둘, 2개, 칭호 2개. 일단 3점 플러스 시키고요. 사냥 진짜 열심히 한 거예요. 그것도 9개월 만에. 나 거상 지금 내가 지금 8년 했거든, 거상만. 근데 내가 30만이 조금, 30만 왔다 갔다 한단 말이야, 나도. 대단한 거야. 자, 신등 129. 와, 신등도 많이 먹었어. 의외로 여기 후반대 점수 쫙쫙 치고 올라갑니다. 용병도감 58자. 용병도감에서 많이들 깎아먹는구만. 1점 플러스 시키고, 상단 직책하고 상단 없죠. 거기다가 전문기술, 장인기술 없습니다. 플러스 시킬 거 없고요. 자, 마지막입니다, 여러분들. 땡겨가 생각하는 이 참가자의 티어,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이 노비타님의 티어는 과연, 여러분 이분은 정말 참작 좀 해줘야 돼요. 이거 정상 참작 해야 됩니다. 정말 무자본으로 9개월 만에 지금 정령 친밀도가 33만이 나왔다? 어마어마한 거예요. 말이 안 돼, 이건. 정말 이런 근성 보이기 너무 힘들고요. 아이라바타에다가 노부츠나에다가 지국천왕 지금 풀셋 나왔고, 왜 아이라바타 이제 상하만 사면 진짜 얼추 중수 유저의 기반을 다 맞췄어. 와, 대박이다. 그게 봐봐 여러분, 반고셋조차 없어요. 자린고비 자린고비 이런 자린고비가 없습니다. 반고셋 아무도 안 끼고 있어. 지국만 끼고 있어. 반고셋을 지국천왕만 <laughs> 끼고 있어. 정말 돈을 아예 막은 거야. 이 정도면 한 달 생활비 거의 15만원으로 쓰는 거예요. 차비, 핸드폰값, 식비까지 다 포함해서 15만원 컷이야. 현실이면 끝났어. 그리고 마지막 자리 하나까지도 용장하고 있는 이 어마어마한 정말 노가다의 끝판왕. 이분은 저는 증명한 게 분명 있다고 봅니다. 이분은. 네, 이분의 미래 너무 기대되고요. 저는 이분이 어디까지 성장할 수 있느냐, 한 적어도 전투력 800만 이상은 봐요. 전투력으로 환산하면. 아무리 못해도 마스터 이상은 올라갈 그런 짬바가 보인다. 자, 우리 유저분들 골드, 야, 기본적으로 이 근성 인정하기 때문에 플레 골드 플레 플레 플레, 야, 골드 플레 플레 플레. 주머니도 좀 봐달라고? 주머니 아무것도 없을 것 같은데. 주머니 뭐가 좀 있긴 있네. 와, 주머니 다 뚫었네.
우와! <laughs> 주머니 봐봐. 주머니 볼 게 남았네. 이런 거 가산점 들어가죠. 야, 이벤트도 빼놓지 않고 했어요. 이벤트 보세요, 여러분들. 근데 화해 사과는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야, 이런 분은 진짜 인정해야죠. 골드 플레, 골드냐 플레냐, 골드냐 플레냐, 골드냐 플레냐. 딱 30초만 더 고민해봅시다. 플레 이상 줘야 된다. 플레가 되게 많다. 플레. 플래티넘 되게 많네. 좋습니다. 이번에는 우리 시청자분들 의견 따라서 플래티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땡겨와 시청자분들이 생각하는 우리 노비타님의 tier는 플래티넘입니다. 30점을, 이거 이런 적이 없었는데 지금까지, 오늘 처음이지만 49점 나왔습니다. 과연 이분의 tier는 과연? 와! <laughs> 나 미치겠다. 아니, 야, 이거 표 누가 만들었어? 야, 이렇게 했는데 실버야? 예, 명왕이랑 사천왕도 하나고, 우리가 솔직히 근성 점수를 좀 많이 주긴 했잖아. 야, 참. 예, 귀신 같긴 하네요. 근데 이분은 딱 3개월 뒤에 승급전 딱 보면 바로 플레 올라갈 것 같아. 예, 다른 부분들 뭐 명왕들 채워넣고 뭐 전설장수 맞춰놓고 이러면 그냥 플래티넘은 금방 가지. 자, 우리 노비타님의 최종 tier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실버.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3개월 뒤에 승급전에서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regrets.
플래티넘으로 봐요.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4월 18일 이후에. 너무 멋있었습니다. 잘 봤어요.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 We are heroes tonight. We will fly above the sky. We are.